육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부가부 비식스나 폭스투를 한 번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덜란드 프리미엄 스트롤러 브랜드 부가부에서 프리미엄 접이식 아기침대 부가부 스타더스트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명성을 쌓아온 유모차와 더불어 새로운 제품군인 아기침대도 선보인다니 기대가 됩니다. 부가부의 새로운 제품군인 부가부 스타더스트는 혁신적인 aerospace folding 테크놀로지와 부가부의 독창적인 디자인이 만나 이동의 편리함을 준 것이 특징으로 단 일 초 만에 침대가 펼쳐지고 삼 초 만에 다시 접을 수 있어 이동과 보관이 편리합니다. 집 안에서의 사용이나 가까운 친지 방문, 캠핑, 호텔 등의 여행지에서도 안전하고 깨끗한 우리 아이 전용 침대로 사용할 수 있으며 캐리백이 포함돼 있어 이동 시 간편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부가부 스타더스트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부가부 스타더스트는 신생아부터 사용할 수 있는 편안한 아기 침대입니다. 지퍼로 탈부착할 수 있는 신생아용 bassinet이 내장돼 두 단계 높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툼하고 탄탄한 multi-layer 매트리스가 내장돼 아이가 누워있을 때 무게를 지지해주고 편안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사면을 둘러싼 메쉬 패브릭은 통풍을 원활하게 해 더욱 쾌적한 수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부가부 스타더스트에는 유럽 섬유 제품 품질 인증 제도인 오코텍스 친환경 인증을 받은 케미컬 프리의 고품질 패브릭이 사용됐습니다. 아이가 잘 때뿐만 아니라 놀 때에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실내 또는 야외에서 놀이 펜스로 사용 시 부모님이 다른 일을 하면서도 안전하게 노는 아이의 모습을 지켜볼 수 있어 보다 수월하게 아이를 케어할 수 있습니다. 부가부 스타더스트에 빼놓을 수 없는 장점 중 하나는 휴대성인데요. 특허받은 aerospace folding 테크놀로지가 적용돼 쉽고 빠르게 일 초 만에 설치되고 삼 초 만에 접을 수 있습니다. 접었을 때 폭이 십사 센티미터이고 무게가 칠 점 칠 킬로그램으로 가벼워서 캐리백에 넣어들고 이동하거나 차에 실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위생이 강조되는 요즘 가까운 피크닉이나 캠핑, 호텔 등의 휴가지에서도 우리 아이 전용 침대와 놀이 펜스로 사용할 수 있어서 더욱 깨끗하고 안전합니다. 프리미엄 접이식 아기 침대 부가부 스타더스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스타더스트의 특장점을 정리해볼게요.
특허받은 에어로스페이스 폴딩 테크놀로지, 편안한 숙면을 도와주는 multi-layer 매트리스, 탈부착 가능한 신생아용 bassinet이 내장돼 두 단계 높이로 사용 가능. 실내외 어디서든 손쉽게 설치 가능한 휴대성, 매트리스 분리 없이 한 번에 폴딩, 오코텍스 친환경 인증받은 내구성 강한 고품질 패브릭. 제품 컬러는 블랙, 그레이 멜란지 두 가지로 있습니다. 권장 사용 연령은 신생아부터 최대 이십사 개월 십오 킬로그램까지 편안한 침대, 놀이 펜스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해서 출산 선물로도 추천합니다.